반갑습니다. 산신서대감입니다.
선생님, 산신기도로 하루만에 성불을 볼 수도 있나요?
예, 있죠. 저희 집에 오신 신도님 얘기인데, 남편이 새로운 사업을 하려고 저한테 급하게 상담을 하신 분이 계세요. 근데 그분이 올해 운도 있고 그 일도 잘 맞다, 기회가 왔을 때 하시라, 제가 이렇게 점을 쳐드렸습니다. 그리고 처사님이나 보살님도 기도를 많이 하시라, 많이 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또 말씀을 드렸고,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희 산왕사 한번 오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며칠 뒤에 산왕사에서 만났어요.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남편 되시는 분이 그 사업이 이제 하려고 하는데 계약금만 1,000만 원 넘게 필요했답니다. 갑자기 그 큰 돈이 어디서 나겠습니까? 그 돈이 없어가지고 남편은 그 일을 하고 싶은데 고민이 엄청 많이 되고 머리가 엄청 많이 아프셨답니다. 그래서 저랑 상담을 하고 다음 날인가 산왕사에 가셔서 두 분이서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왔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날 요양병원에 계신 그 보살님의 친정 아버지가 선뜻 200만 원을 빌려주시더랍니다. 그리고 그날 저녁에 장사를 하는데 하루 만에 800만 원을 벌었답니다. 그분이 이제 밤에 장사를 하시는데 저 손님들한테 팔면은 돈 벌리겠다 느낌이 이렇게 딱 오더래요. 그래서 그 손님들한테 딱 붙어서 하룻밤 만에 800만 원을 팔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분들이 절에 와서 기도했다고도 저한테 나중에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 그 일이 있고 난 이후부터 산신님을 정말로 믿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해가지고 하루 만에 성불 본 이야기지요. 자, 근데 사실은 이런 경우는 정말로 극히 드뭅니다. 기존 오래 기도하신 분들도 얼마나 많은데 새로 와서 하루 기도하고 소원 성취하면은 기존 오래된 이런 신도님들은 뭐가 되겠습니까? 맞지요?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 보살님 친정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산에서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셨답니다. 그 줄이 어디 가겠으며 그 보답으로 그렇게 이제 바로 성불을 본 거겠죠. 조상에서 닦아놓은 게 없는데 후손이 와서 기도를 하면 조상님과 떨어진 시간도 길고 다시 만나는 기간도 오래 걸릴 것이고 소원 성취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. 자, 그러거나 말거나 그것들도 다 수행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, 처음 온 사람이든 꾸준히 오래 온 사람이든 기도를 정말 간절하게 오랫동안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면 누구나 성불 볼 수 있습니다. 자, 서대감 오늘은 저희 집에 오신 신도님 성불 본 이야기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요. 다음에 다 같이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저희 집에 오시는 신도님들 다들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서대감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 들고 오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